안녕하십니까, 낭만풍수사 김제국입니다. 이번에 이백 레벨 찍은 소감을 다뤄볼 캐릭은 라라예요. 광고가 많이 나와서 고통받았던 녀석이죠. 무자본으로 할만할까? 글쎄요, 힘들 것 같습니다. 아예 돈을 안 쓰고는 많이 어렵지 않을까. 기본적으로 사냥은 좋아 보입니다. 필드에 본 이상한 것들이 생성되는데 거기다가 기술을 사용해 사냥하는 방식이거든요. 근데 저 기술들로 원콤이 안 뜬다던가 하면 상당히 큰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제가 개똥템으로 테스업에서 적당히 만져봤을 땐 정말 최악의 사냥력을 가져왔었거든요. 저는 무자본으로는 힘들 것 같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장점으로는 무엇이 있을까? 일단 일러스트가 매우 잘 나와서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 최고의 장점은 어느 정도 스펙업을 했다는 가정하에 좁은 맵 한정으로는 정말 최상의 사냥 능력을 가져온다는 겁니다. 글쎄요, 제가 현재 라라 경험이 많은 상황은 아니라 장점은 이거밖에 없는 것 같네요. 단점으로는 무엇이 있을까? 넷배기 사냥은 힘들어 보입니다. 저렇게 생겨나는 것에다가 스킬을 사용한다 했잖아요. 우리는 용맥 분출이라는 스킬을 꾸준히 사용해줘야 합니다. 그렇다고 저것들을 활용해주지 않으면 사냥 능력은 엄청 떨어집니다. 그리고 저 이상한 것들은 제 경험상 랜덤으로 나오기에 내가 원하는 속성의 스킬을 원하는 상황에서 사용하기는 힘들더라고요. 물론 이 이상한 것들을 제가 원하는 속성으로 변환시키는 그런 훌륭한 방법도 있긴 한데 사냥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언제 이렇게 일일이 바꿉니까? 그리고 저 이상한 것들이 없는 상황에서도 자유로운 용맥을 사용한 다음 용맥 분출 스킬을 사용하는 순간 원하는 속성을 선택하여 스킬을 사용할 수는 있는데 언제 저렇게 하냐고요. 물론 저런 걸 활용해주면 사냥 능력은 극대화될 것이라 보이지만 사냥 피로도는 상당히 심각할 겁니다. 이런 것을 이용하지 않고 그냥 필드에 이상한 것들을 활용하기만 해도 은근히 피로함이 많이 느껴지더군요. 추가로 장점에서 좁은 곳 한정으로는 최고의 사냥 능력을 가져온다 했는데 반대로 넓은 곳에서는 사냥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뭐 이건 직업 차이라고 치죠. 이러한 것들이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백 렙까지의 난이도는? 뭐 이상한 것들 활용하기가 귀찮긴 해도 활용을 하면 사냥 능력이 제법 괜찮았거든요. 제 팔은 떨어져 나갔지만 이백 레벨까지 레벨업 하는 데에는 그리 큰 스트레스가 없었습니다. 뭐 제가 템 세팅을 약간 한 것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되었겠죠. 이백 레벨까지는 매우 쉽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상으로 라라 이백 레벨 찍은 소감을 다뤄보았는데요. 그래도 스킬 자체는 화려한 직업이라 화려한 것 좋아하시는 분들이 하시면 매우 좋지 않을까. 아무튼 저는 라라를 좀 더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요.